네, HTML, CSS 시작하기에 대한 내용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에디터를 설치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HTML 기본 문법을 다루는 것까지 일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HTML, CSS 코드를 작성하기에 앞서서 학생들이 준비 환경을 마련을 해야 합니다. 즉, 에디터라는 걸 설치를 해야 되는데요. 왼쪽에 있는 거는 메모장인데 이 메모장에서도 HTML 코드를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Notepad++, Visual Studio라는 것에서도 코드를 작성할 수가 있고 이것 외에도 많은 에디터들이 존재를 합니다. 에디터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문서 작업을 할 때 한글이라는 프로그램을 쓸 수도 있고 MS 워드라는 프로그램을 쓸 수도 있는데 그 정도의 차이입니다. 코드를 작성하기 위해 편의를 제공해주는 어떤 소프트웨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런 에디터를 쓰는 이유는 오타나 태그 구분을 지원해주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면 이 메모장에서 글을 쓰게 되면 오타가 나도 어디 부분이 틀렸는지 알려주지 않는데 MS 워드에서는 오타가 나면 알려주잖아요. 그런 것처럼 코드를 작성할 때도 에디터를 쓰면 쉽게 쉽게 고치고 변경하기 좋도록 이 프로그램이, 소프트웨어가 지원해주는 기능들이 존재합니다. 원하는 에디터를 사용해도 되지만 일단 저희는 Sublime Text라는 에디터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의 컴퓨터에다가 이것을 설치를 해주시고요. 저희는 버전 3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해줘야 되는 일이 패키지를 설치하는 것입니다. 네, 저는 이미 뭔가를 설치를 완료한 상태라서 이 화면이 안 보이는데요. Sublime Text를 설치하고 나면 툴에 Install Package Control이라는 버튼이 있을 텐데 이것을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해줘야 되는 일이 패키지 컨트롤을 활용하는 것인데요. 네, 여기 화면에 보면 패키지 컨트롤이라는 것이 맨 밑에 Preference 밑에 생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 누르게 되면 뭔가 어려운 게 있지만 저희는 패키지를 설치하는 작업을 할 거니까 Install Package라는 것을 누르면 됩니다. 여기 있는 것들이 코드를 쉽게 쓸 수 있는, 그리고 Sublime Text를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존재하고 있는 어떤 지원자들인데요. 여기서 몇 가지를 설치를 해주면 됩니다.
일단 패키지를 어떻게 설치하는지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이 링크에다가 넣어놨어요. 제가 작성한 건 아니고 다른 개발자가 작성해 주신 내용인데 그걸 보고 설치를 해보면 되고 사용 방법도 대략 익혔으면 좋겠습니다. 패키지 중에서 크게 3개는 적어도 설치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IME Support, 두 번째는 Emmet, 세 번째는 Sidebar Enhancement라는 패키지인데요. 아까 패키지 컨트롤 누르고 install package 누르고 거기다가 직접 이 키워드를 써서 설치를 하면 됩니다. 첫 번째 거는 한글 입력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두 번째는 단축키를 활용해서 코딩할 수 있는 속도를 높여주는 거고요. 세 번째는 사이드바의 기능을 확장해 주는 겁니다. 정확히는 몰라도 되고 이 Sublime Text를 쓸 때 유용한 것들일 뿐 일반적인 코딩 지식과는 별로 상관은 없으니까 뭐 이렇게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했으면 작업 환경을 지금 다 완료를 한 건데요. 저희는 이제 코드를 작성할 수 있는 Sublime Text라는 에디터를 깔아 놓은 상황이고 거기에 필요한 패키지까지 설치를 했습니다. 우리가 걸음마를 배울 때 이론적인 거를 배우고 걸음마를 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직접 부딪혀보고 넘어져보고 그것을 통해서 걸음마를 배우게 되는데 저희도 지금부터 직접 부딪혀가면서 코드 작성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